할멈, 빨리 와, 빨리.
아이고 허리야, 이 영감이 어딜 가자고 이렇게 잡아끈겨 시방.
아, 교육감 취임 시작할 때 됐다니까.
시작하면 하는 거지. 우리가 거가 뭐 할 게 있다고 이리요.
아, 환장하겠네. 몇 번을 말해야 하는겨. 교육감 취임 시사해봐야 된다 그랬잖여.
원 참네, 네가 이제 무슨 사회를 본다고 이리요.
안녕하세요. 같이 사회를 맡은 저는 초등학교 3학년 아역배우 한현규입니다. 지금부터 제2대 최교진 세종특별자치시 교육감 취임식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국기에 대한 경례입니다.
단상에 태극기를 향해주세요.
이어서 애국가 제창입니다.
애국가는 반주에 맞춰 1절만 제창하겠습니다.
다음은 묵념이 있겠습니다.
순국 선열과 호국 영령 및 한국 교육 발전에 몸바친 교육 선열, 세월호 참사 희생자와 실종자에 대하여 일동 묵념.
네, 오늘 참석하신 내빈을 소개하겠습니다.
바쁘신 가운데도 우리 세종시는 물론 전국 각지에서 찾아주신 내빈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소개할 때마다 힘찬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우리 세종특별자치시 학생, 학부모, 교직원 등 교육가족, 그리고 많은 세종시민 여러분께서 참석해 주셨습니다.
다음은
이해찬 세종특별자치시 국회의원님 모셨습니다.
이춘희 세종특별자치시 시장님 오셨습니다.
이충재 행정중심 복합도시건설청장님 오셨습니다.
김효명 국무조정실 세종특별자치시 지원단장님 오셨습니다.
다시 한번 원활한 행사 진행을 위해 내빈 여러분을 일일이 소개해드리지 못한 점 죄송한 말씀 드립니다.
여기에 계신 모든 분들이 내빈이십니다. 우리 모두에게 환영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약력 소개 순서입니다. 홍의순 세종교육청 정책국장이 오늘 취임하는 최교진 교육감 약력을 소개하겠습니다.
약력 소개는 영상으로도 보시겠습니다.
최교진 세종특별자치시 교육감님의 약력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최교진 세종특별자치시 교육감님의 약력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최교진 교육감께서 취임사를 하시겠습니다.
힘찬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존경하는 13만 세종시민 여러분, 그리고 사랑하는 세종시 교육가족 여러분, 저는 오늘 세종시 제2대 교육감으로 직무를 시작하기 위해서 이 자리에 섰습니다. 여러분과 제가 함께 한다면 반드시 이 꿈은 이루어집니다. 세종교육특별시를 함께 만들기 위해서 이 자리에, 뜨거운 자리에 함께 해주신 여러분 모두에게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축사 순서입니다. 축사는 세 분만 모시겠습니다.
먼저 학생 대표 축사입니다. 한솔중학교 1학년 김안인 학생의 축사입니다.
다음은 학부모 대표 축사입니다. 조치원에 사시는 학부모 정문자님의 축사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어서 이해찬 국회의원님 축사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뵙게 돼서 대단히 반갑습니다. 먼저 오늘 최교진 교육감님 취임하시게 된 것을 진심으로 축하를 드립니다. 도움을 주실 것을 간곡히 요청을 합니다. 최교진 교육감님 취임을 다시 한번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이번에는 우리 세종특별자치시 이춘희 시장님의 축사가 있을 예정이었으나 간소히 하자며 생략을 요청해 오셨습니다. 네, 이춘희 시장님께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이어서 축하 메시지 알림 순서입니다.
축하 메시지는 영상과 축하장 낭독입니다.
학생의 주인이 되는 교육, 아이들이 행복한 교육, 동아리 활동 지원 팍팍! 최교진 교육감님 화이팅!
서남수 교육부 장관님이 보내신 축하장 낭독입니다.
최교진 교육감님의 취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교육감님의 탁월한 경륜과 지도력을 바탕으로 우리 학교가 학생 한 사람 한 사람의 꿈과 끼를 최대한 키워주고 선생님들의 열정이 살아 숨쉬는 행복한 모습으로 변해갈 것을 확신합니다. 교육부도 모든 협력과 지원을 아끼지 않겠습니다. 교육감님의 행복과 건승을 기원합니다. 2014년 7월 1일 교육부 장관 서남수. 새로운 학교! 행복한 아이들! 개식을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십시오.
영감, 끝난겨?
어허, 보면 몰라.
잘 한겨.
아, 나도 몰라. 나중에 봐야 알지.
으이구, 잘해서 좋고 뭐 잘못해서도 할 수 없지.
아이고, 다리야. 아유, 아, 정말 다리 아프다.
아, 근데 오신 손님들 인사는 어떡하지?
그래, 가. 아, 신경 쓸 거 없어요. 뭐 알아서 가겠지. 아, 그래.
아니, 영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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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감. 아니, 왜 이렇게 좋은 애를 춤 한번 춰보시지 그래요?
그럴까? 그럴까? 아, 그만요. 아이고, 데리고 다니니까 이거야. 뭐.
최교진 세종시 교육감은 학생을 위한 교육을 다짐했습니다. 학교 간 서열을 없애 학생과 교사가 행복한 학교를 만들겠다며 초등학생들에게 취임식 사회를 맡기는 것으로 학생 중심 교육의 의지를 드러냈습니다.
세종지역 고등학교를 상향 평준화하여 차별 없이 모두가 우등생이 되는 그런 학교를 만들겠습니다.
엄마, 아빠, 부부, 할아버지, 가정이 모이고 모이면 우리나라 몇 개?
많이 되겠죠?
많이. 그거 모르지?
저도 잘 모르는데.
1700만 개.
1700.
1700만 개 가정에 1인당 3인씩 있다면 5100만이야, 우리나라가. 그러니까 1600만에서 1700만쯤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정이라는 게 결국은 가정 이야기가 무슨 이야기야?
대한민국 이야기.
그거 어떻게 맞춰? 대한민국 이야기야. 대한민국이 잘 되려면 어떻게 해야, 뭐가 잘 돼야 돼?
가정이 잘 돼야 된다.
아, 이거 어떤 일이야? 이거 나 안 가르친 것 같은데?
가르쳤어요, 할아버지.
가르쳤어?
네.
정말 가르친 것 같은데.
가정이 병들면 뭐가 병드는 거야?
대한민국이 병든 거.
대한민국이 병들면 어떻게 되는가 하면 1700만이 다 무너져. 왜 그러냐? 나라가 무너지니까. 나라가 무너지면 박미소에 뭐가 없을까?
꿈!
너는?
저요?
응.
아들.
알겠다.
아들이나 딸.
아니.
아들, 딸?
부모님.
합격, 합격. 아들이라는 증거는 나라에서 주민등록으로 한강의 아들이라고 해주니까 아들이지.
아이고.
나라가 없어지면 그걸 해줄 사람이 없어. 그러면 또 뭐가 없어질까?
네.
아니, 경찰에 신고해야 될 거 아니야. 그래.
민원 신청.
그 아파트 관리사무소를 관리하는 사람이 있으니까
아닌가?
응.
그 부동산이 그 어느 아파트가 좋은지 알아보고 돈을 주고 그렇게 해서 자기 집을 어딘지 그렇게 정해줘서 사서 그런 거 아닌가요?
샀어. 샀어. 그런데 강도가 와가지고 집을 뺏어 지금. 내 집이라고 다 나가라고 아버지를 막 칼로 찌르고 그리고 내쫓아. 그러면 누구를 불러야 돼요?
경찰.
경찰을 불러야 되지. 근데 나라가 없으면 경찰이 있어 없어? 없어.
당선을 축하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많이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반갑습니다. 예.
어떠세요? 오늘은 당선 인사 다니시느라 무척 피곤하실 텐데 저희들까지 힘들게 해 죄송하기도 하고 감사합니다. 인사차 한동안 또 피곤하시겠군요.
건강관리 잘하세요. 사모님도요.
고맙습니다.
네. 그럼 당선 소감부터 할 말씀 해주세요.
하나, 둘. 발 맞추어 나가자. 앞으로 가자. 어깨 동무하고 가자. 앞으로 가자. 우리는 씩씩한 어린이라네. 금수강산 이어받을 새싹이라. 노래 발맞추어 내 앞으로 가자. 두 주먹을 불끈 쥐고 앞으로 가자. 우리들은 용감한 어린이라네. 자유대한 길이 빛낼 새싹이라네. 아유, 잘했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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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기 할아버지 어디 왔어?
오늘요 민족의 스승 월남 이상재 선생님의 산소.
여기가 산소네.
네.
이야, 근데 산소에 와가지고 울어야지 어떤 춤을 췄네.
춤을 춰야죠.
왜 춤을 췄을까?
월남 저 알아요.
현규. 알아, 말해봐.
그 이상재 선생님이 우리들이 울라고 나라를 되찾은 건 아니니까.
따봉! 왔죠, 왔죠, 왔죠. 자, 뭐 해요. 뭐
더 보고 싶어요.
왜 나 힘들게 해줘요?
놀게?
그럼 너 여기서 놀다가 내려올래?
아니.
우리 서울 살지 않잖아. 대전 살잖아. 너는?
저는 백제.
백제가 뭐요?
백제.
백제에 산다고?
아, 백제 거기 세종시 방면.
고생했다 우리가.
네.
여기 몇 시에 왔지? 몇 시에 왔지?
10시 반쯤?
10시 반쯤 와가지고 지금 몇 시요?
3시?
4시 15분 전이네?
그래요?
이거 5시간, 6시간 걸린 거요?
네.
야, 많이 걸렸다. 힘들었지?
네, 근데요.
근데 오늘 본 게 뭐야? 결론이 뭐야?
결론이요? 비행기나 아니 탱크는 멋지다.
탱크는 멋지다. 너는?
탱크는 멋져. 할아버지 치사!
뭐라 그래? 치사하다니 이
저기!
아, 357? 그러니까 결론이 저기 뭐 큰 함정이 있다.
저게 참수리.
참수리호요 저게?
아마도요.
아마도 아까 참수리호는 안 갔나? 세종대왕 안 갔나? 자, 근데 끝을 내는데 결론이 뭐냐 하면 할아버지 결론을 내본다.
네.
지난날에 전쟁이 많았다 보니까 전쟁에서 우리는 굉장히 힘들고 사람도 많이 죽었다.
네. 네.
앞으로도 전쟁이 날 우려가 있다.
네.
그러나 전쟁을 막으려면 우리가 남다르게 공부를 해서 새로운 무기도 발명하고.
네.
네.
그렇지.
네.
옛날 총만 가지고 이제 흔들어 가지고는 안 돼. 그지?
네.
지금 가장 무서운 게 뭔가? 원자폭탄이나 그거 저 화학무기, 사이버 전쟁도 무섭지.
네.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걸 보면서 다짐을 해야지. 대한민국을 우리가 지킨다. 그지?
역사를 모르면 미래는 어둡다. 안녕하세요. KMC-TV 한국정신문화 어린이 리포터 박미소입니다. 오늘은 제가요, 이렇게 자연이 멋지고 좋은 국립중앙박물관에 왔어요. 맞아요. 아역배우인 한현규 군도 같이 왔어요. 현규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린이 리포터 한현규입니다.
네, 오늘은요, 제가요, 이렇게 멋진 곳에 왔는데요. 현규 군은 어떤 느낌이 들어요?
아, 여긴 진짜 아시아 1위라고 해도 상관없을 만큼 정말 넓고 저 뒤에 남산타워도 보이고 정말 멋진 곳이네요.
네. 그래요? 근데 우리 뭔가 좀 다른 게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어제 답사 갔을 때는 뭔가 좀 다른 것 같은데 우리 이야기 할아버지를 불러서 한번 물어볼까? 이야기 할아버지! 이리 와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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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이야기 할아버지 왔어.
응.
반가워.
안녕하세요. KMC-TV 한국정신문화 어린이 리포터 박미소입니다.
안녕하세요. 한현규입니다.
오늘은 저희가요, 지질박물관에 왔어요. 현규야, 너 지질박물관 온 적 있어?
아니.
없어? 나는 와봤는데 까먹었어, 어린이 때. 근데 있잖아, 여기 완전 경치도 좋고, 그치?
응.
아, 이렇게 경치도 좋은 곳에 지질박물관이 있다니. 근데 여기 지질박물관 이름 왜 이렇게 지었을까 까먹었다, 나도.
근데 나는 처음 글자는 알겠어. 땅지.
그럴까? 아니, 그거는 할아버지한테 물어보면 되겠지? 그럼 이야기 할아버지 한번 불러보자.
그래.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야기 할아버지!
그래.
안녕하세요. 저는 KMC 어린이 리포터로 일하는 어린이 리포터 박미소입니다. 성규야 안녕.
그래, 안녕.
성규야 자기소개 해야죠.
그치?
응.
안녕하세요. KMC-TV 어린이 리포터 한현규입니다.
그리고 할아버지.
할아버지 이야기, 할아버지 이야기, 할아버지.
할아버지.
우리가 오늘 어디 왔어?
제가 제일 좋아하는 산 너머 남촌 촬영장 맞나요?
네가 왜 산 넘어 남촌, 너 왜 딴 데 봐? 너 왜 산 넘어 남촌 왜 좋아해?
저요? 저는요, 농촌 프로그램이잖아요. 저는 농촌도 되게 좋아하고요. 되게 이렇게 농촌에서 일하는 일은 제가 제일 좋아해요.
그래?
네.
도시에서 컸는데도 농촌을 좋아하는구만.
네, 저는 농촌이에요.
경치가 어때? 경치가 어때?
이야, 진짜 여기,
무서워?
뒤에 너무 무서워요.
아니.
하천 있어, 하천.
네, 근데 물이 되게 맑아요.
우리 떨어지면 죽어요. 뭐 찍는 거예요?
전 안
안 찍? 깜짝이야. 몰랐네.
음.
재준이 감독님하고 하나 찍어.
감사합니다.
얘는 재준이에는 감독님이 평생의 소망이에요.
네. 예, 예.
감독 될래요, 얘.
예. 네. 우리 여기 식사하거든요. 어떻게 뭐. 어? 그래, 잘했어. 어?
일로 와.
아나나나.
아이고, 좋아요.
감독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가워요.
네.
네.
뭐 하러 다닌다고 말씀드려.
네.
네, 저희는
저희는 그 어린이 그 한국 보여주기 프로젝트 어린이 리포터 한현규라고 하는데요.
여기 KMC-TV.
아, 정신문화 방송에서 오셨어요?
네.
아유, 너무 반가워요. 예, 한국 보여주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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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한국의 좋은 전통적인 것을 많이, 많이 이제 보여주겠네, 보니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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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아무 드라마나 안 온다고 해. 그것도 해야지. 우리가 아무 드라마나 안 온다고.
아, 네.
저희가 아무 드라마나 안 온다고 하시네요.
우리는 농촌 한국 전통 드라마이기 때문에 촬영하는 걸 촬영하러 왔다고 말씀드리. 아, 너들이 해?
네.
네.
아이고 참 환장하네 감독님.
<laughs> 아유, 그래, 잘 왔어요.
네, 감사합니다.
우리는
감독님 고생 많이 하시더라도 좋은 거 보여주세요 하고.
토속적인 김치찌개나 된장찌개 같은 드라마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한국 보여주기에 잘 맞는 전원 드라마예요. 예.
아, 그러시군요.
네. 네.
아, 네.
<laughs>
말문이 막혔어요. 리포터가 세상에 말문이. 감독님 감사합니다.
예.
우리 시청자들한테 좋은 인상을 이렇게 남기도록 고생하시는 거 오늘 보니까 기가 막힙니다.
예, 예. 네. 네. <laughs> 예.
네,
감사합니다. 우리
수고하세요.
예, 예, 예.
연기자님들 모두 전부 다 감사합니다.
네.